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이번에 할 요리는요, 봄이 돌아와서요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알배기 쌈배추 백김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알배기 쌈배추는요 네 포기로 중간 사이즈입니다. 그럼 배추를 잘라서요 절여 보겠습니다. 알배추는 다 다듬어서 나오기 때문에요, 반으로 자른 다음에요 중간에 칼집만 내주시면 됩니다. 칼집을 낸 알배추는요 바로 천일염으로 간을 해서 절여주시면 되는데, 속이 꽉 찼기 때문에요 간물이 들어가게 벌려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간을 할 때는요 천일염 맥주컵 반 컵은 물에 풀어주고 한 컵은 배추 속에 뿌려주겠습니다. 알배추 속이 꽉 찼기 때문에요 이렇게 물이 다 녹여서 간을 해야지요. 소금에 빨리 절여집니다. 그러니까요 천일염을 안에까지 뿌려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중간에 한 번은 위아래로 뒤집어 줘야지요. 소금물에 내려가서 더 빨리 절여집니다. 이제 여섯 시간만 절여주시면 됩니다. 소금 간을 한 동안 같이 넣을 야채를 잘라주겠습니다. 먼저 무 삼백 그램과 쪽파 오십 그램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고추는요 씨를 다 빼고 정리했습니다. 청양고추는 여섯 개, 홍고추는 큰 거 세 개입니다. 생강 이십 그램과 다진 마늘 두 큰술이 들어갑니다. 야채들은 다 잘라서 준비했는데요. 깔끔하기 위해서 생강과 마늘은 다시 팩에 넣어서 준비해주세요. 야채를 백김치에 그냥 넣기보다는요 소금간을 해서 담는 게 더 좋거든요. 그러니까요 천일염 반 큰술을 넣고 주물러서 재워놨다가 백김치 속에 넣어주세요.
그래야지요, 야채가 잘 우러나서 알배추 백김치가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납니다. 백김치 양념물을 배합할 재료입니다. 먼저 생수 이 리터가 들어갑니다. 찹쌀죽 맥주컵 한 컵이 들어갑니다. 배청은 종이컵 한 컵이 들어갑니다. 천일염 종이컵 반 컵과 사이다 종이컵 한 컵이 들어갑니다. 그럼 백김치 양념물을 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물량을 잡아줄 생수 이 리터를 부어줍니다. 그런 다음 감칠맛을 내줄 찹쌀죽을 넣어줍니다. 찹쌀죽 대신 밀가루를 넣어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백김치에 넣으면 좋은 배청을 넣어줍니다. 배청이 없으면 배를 갈아 넣어도 줍니다. 배청과 찹쌀죽이 풀어지게 잘 저어주세요. 그리고 사이다는요, 백김치에 넣으면 톡 쏘는 맛이 나고 시원한 맛이 나서 넣고 담았습니다. 우선 천일염 반절만 넣고 간을 보겠습니다. 소금이 잘 녹게 저어주시다 간을 봐줍니다. 간을 보고 천일염을 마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양념장 간이 맞으면요, 소금 간에 재워둔 알배추를 씻어주겠습니다. 재워놓은 지 여섯 시간이 지났습니다. 깨끗이 씻어서 소그리에 담아주겠습니다. 씻은 알배추로 백김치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백김치는 김치하고 다르게 물을 안 빼고 바로 백김치로 담아도 됩니다. 그러니까요, 차곡차곡 알배추를 쌓아주세요. 알배추를 담았으면요, 재워놓은 야채를 속에 넣고 차곡차곡 넣어줍니다. 알배추는 얇고 단단하고 짧아서요, 단맛이 강합니다. 그리고 다시팩에 넣은 생강과 다진 마늘이 잘 우러나게 배추 속에 넣어주세요. 그리고 쌈 싸먹는 배추다 보니까요, 고기 싸먹기에는 최고입니다. 그리고 한쪽으로만 싸우면요, 국물이 다 안 잠깁니다. 그러니까요, 알배추를 양쪽으로 쌓아주세요. 그래야지 국물이 잘 배어서요, 맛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백김치 담기에는 참 좋아서요, 담아보길 추천드립니다. 이제 잡아놨던 양념물을 부어줍니다.
넉넉히 물량을 잡아야지요. 푹 잠기고 오래 백김치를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백김치 하실 때는요, 물량을 넉넉히 잡아주세요. 이제 뚜껑을 닫고요, 하루만 실내에서 숙성하시면요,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꼭 한번 추천드립니다. 그럼 실내에서 하루만 숙성하겠습니다. 실내에서 숙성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. 그럼 뚜껑을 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주 노란히 색도 잘 익고 속도 잘 익었습니다. 요즘 속이 꽉 찬 봄 알배추가 많이 나오니까요. 일반 배추보다 비싸더라도요, 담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알배추 백김치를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알배추 백김치가 완성됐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